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복을 내려 주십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복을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동시에 이웃을 사랑해야 하고 이웃에게 우리가 받은 복을 전하며 함께 나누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들이 경험할 수 있는 일이지만 이 세상에는 참 착하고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의외로 나쁜 사람들, 사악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도덕적인 양심으로 깨끗하게 바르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양심적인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에서 착하게 바르게 선한 양심을 갖고 믿음으로 바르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때때로 나쁜 사람들 때문에 경험하는 일들, 비상식적이고 몰상식한 일들로 일어난 사건이 자기의 경험이거나 또는 이웃의 아픔이 될 때마다 우리들은 마음의 충격을 받기도 하고 정신적인 충격을 받기도 하고 사회가 깊은 트라우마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는데 과연 우리는 이러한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의 뜻을 잘 이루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세상에 모두 천사 같은 사람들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의외로 있습니다. 이들 때문에 우리는 손해를 입기도 합니다. 이들 때문에 우리는 피해를 보기도 합니다. 이들 때문에 체면이 손상될 때도 있습니다. 이들 때문에 심지어는 생명을 잃어버릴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은 오늘 우리들만이 경험하는 삶이 아니라 이미 2000여 년 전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을 때도 그런 일들이 있었고, 예수님이 오시기 이전 소돔과 고모라 성을 우리들이 알고 있듯 구약 시대에도 있었다는 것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게 이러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일어난 그 사건들로 인하여 미움과 증오와 악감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지 말고 오히려 복을 빌어주는 사람이 되며 이웃을 사랑하되 원수를 사랑하는 사람이 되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셨고 오늘도 성경은 우리들에게 그러한 삶의 지침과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에 하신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버지여, 저들이 자기가 하는 죄를 알지 못합니다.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사람들 가운데는 자기가 하는 이 일이 죄라는 것을 알면서도 죄를 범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자기가 행하는 일이 죄인 줄 모르고 죄를 행하다가 나중에서야 그것이 죄인 줄 깨닫는 사람도 있고 또 그것마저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 때문에 우리는 고통을 당합니다. 이들 때문에 우리는 피해를 봅니다. 이들 때문에 우리는 마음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슬퍼해야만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에서 우리 주님은 우리들에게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어떻게 우리가 원수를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런가 하면 우리 주님께서는 너희들이 내 앞에 나와 너희의 죄를 용서받은 것 아니냐. 너희들이 어떤 죄를 졌던 나는 너희들이 자백하면 용서를 구하면 나는 다 들어주면서 기억하지도 않고 흔적조차 남겨두지 않는데 너희는 나로부터 그와 같은 사랑을 받고 살면서 왜 이웃에 대하여 그러한 용서를 베풀지 못하고 그러한 사랑을 주지 못하는가를 우리 주님은 우리들에게 묻기에 우리는 힘들고 괴롭고 때로는 부끄럽지만 주님, 이제 우리가 구원받은 믿음을 가졌으니 이 믿음으로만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이 믿음에서 출발해서 믿음으로 살면서 주께서 주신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그래서 우리는 믿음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믿음으로 세상을 또한 믿음으로 사는 믿음을 갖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을 우리는 먼저 알아야 되겠습니다. 원수를 무한정 용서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미운 사람 사랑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보기 싫은 사람 보면서 살아야 하는 그것은 고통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영을 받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께서 성령의 열매로 온유와 평강과 그리고 오래 참음을 주시기 때문에 용서할 수 있습니다. 사랑할 수 있습니다. 오래 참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사는 믿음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우리들의 마음에 조용한 변화를 가져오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구원을 얻는 믿음에서 믿음으로 사는 믿음을 갖게 되어 믿음으로 원수를 용서할 수 있고 온유한 마음으로 살면서 마음의 평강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많은 사례들이 있습니다마는 미국의 지난 200여 년의 역사 속에서 강력한 복음 전도자로 쓰임을 받았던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찰스 피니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이분의 실화입니다. 이분은 미국과 영국 전역을 다니면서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분이셨습니다. 어느 날 찰스 피니 목사님께서 집회를 인도하기 위해서 강단에 이제 등단하려고 하는데 인상이 좀 험상궂고 덩치도 크고 그리고 좀 우락부락하게 생긴 사람이 강단에 올라가는 그 목사님의 팔을 탁 잡으면서 당신이 찰스 피니 목사님이 맞습니까? 이렇게 묻는 거였습니다. 그때 그 목사님께서는 당황하지 아니하시고 온유한 마음으로 예, 제가 찰스 피니입니다. 당신 이 집회 끝나고 나 좀 만나줄 수 있겠습니까? 목사님께서 예, 지금 집회가 시작되니까 이 집회 마치고 나면 내가 꼭 당신을 만날 터이니 당신의 연락처를 제게 주십시오. 그랬더니 옆에 있는 그 부하가 뭐라고 뭐라고 주소를 하나 써줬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가고 목사님이 올라가서 집회를 잘 마치고 이제 함께 있던 분들이 아니 이게 무슨 일이었습니까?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라고 묻는데 그 지역에 사는 한 분이 이야기하기를 목사님, 그래서 그분 만나시기로 했습니까? 예, 약속했으니까 제가 찾아가야죠. 절대로 가지 마세요. 절대로 가지 마세요. 그 사람 보통 사람 아닙니다. 이 지역의 갱단 두목입니다. 그 사람 사람 많이 죽였습니다. 그런데도 정부가 그 사람을 감옥에 가두지 못하고 죽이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사람 손대면 그 부하들이 벌떼처럼 달려들어서 우리 사회를 더 혼란에 빠뜨릴 수 있기 때문에 정부가 알면서도 이 사람 잡아가지 않는 겁니다. 이 사람 무시무시한 사람입니다. 절대로 만나지 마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찰스 피니 목사님은 아닙니다. 나는 그분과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준 연락처대로 있는 장소를 찾아갔습니다. 문을 두드리고 들어갑니다. 이 목사님이 그 집안으로 들어서자마자 아까 찾아왔던 그 사람이 총을 들고 그 찰스 피니 목사님의 목에 겨누면서 말합니다.
당신 그래도 약속을 지켰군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아셨어? 잘 모릅니다. 내가 이 총으로 사람을 얼마나 많이 죽였는지 아세요? 잘 모릅니다. 이 방에서 살아나간 사람 없습니다. 이 방에 왔다가 미쳐서 나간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는 노름하는 동네입니다. 사람들이 자기 재산을 가져와서 내 재산을 더 가져가려고 하는 생각 가지고 왔다가 오히려 자기 집 문서 땅 문서 여기다 놔두고 덤벼들였다간 이 자리에서 즉사했고, 그리고 나가서 다 빼앗겼다는 그 상실감 때문에 고통당하다가 미쳐서 죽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내가 바로 그런 사람이요. 근데 나 같은 사람도 용서받을 수 있다고요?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다고요? 당신 거짓말하는 거 아니요? 라고 하면서 총을 목에다 대고 계속 이야기하는 거였습니다. 그러자 목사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이든 자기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자기가 잘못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양털보다도 희게 깨끗하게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은 기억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세상 사람들은 내 죄를 다 기억하고 있어요. 앞에서는 나 용서한다고 그랬어요. 나는 한 번도 용서받은 적 없어요. 당신 또 거짓말하는 거 아니요? 그러자 목사님은 성경책을 펼쳐놓고 말합니다. 여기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만 더 묻겠어. 자기 부하에게 손짓을 하니까 부하가 창문에 커튼을 제꼈습니다. 그 너머에 2층 집이 하나 있습니다. 저 집이 어떤 집인 줄 아시오? 저거 바로 내 집이요. 그런데 저기에 한 여인이 살고 있어. 내 아내요. 그런데 저 여자는 내가 뉴욕에 갔을 때 거리를 걷다 보니 너무나 예뻐서 내가 붙잡아 와서 내 아내로 삼고 살고 있어. 그 남편 죽었는지 살았는지 난 몰라요. 난 관심도 없어요. 나는 예뻐서 내 아내 삼으려고 한 것이었어. 저 여인에겐 당시 어린아이가 있어서 아이까지 데려왔는데 얘네들이 내 마음에 들지 않아서는 날마다 때리고 걔네들의 팔도 부러뜨리고 난 그런 사람이었어. 그런데 내가 용서받을 수 있다고요? 예. 자백하면 용서해 주십니다. 누가요? 하나님이요. 세상 사람들은 당신의 죄를 기억하고 있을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정말 자백하면 기억조차 하지 않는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목사님께서 총을 겨누고 있는 그 손을 두 손으로 잡고 무릎을 꿇고 앉으면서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러자 그 갱단에 자기도 모르게 얼떨결에 무릎을 꿇고 앉아서 큰 소리로 Oh my God, please save me, help me please. 그러면서 자신의 죄를 자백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머리를 쥐어뜯으면서 자기 잘못한 죄, 살인한 죄, 남의 아내를 뺏어온 죄, 노름으로 속인 죄, 기타 등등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죄를 다 자기 입으로 고백하면서 머리를 뜯으면서 눈물 콧물 흘려가면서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뺏었던 재산 돌려줄 수 있는 사람에겐 돌려주고 돌려줄 수 없는 사람들에게 연락처를 찾았으나 연락이 안 되는 그 사람들, 그들의 몫은 당시 교회에 그리고 고아원에 다 돌려보냈습니다. 한순간에 인생이 완전히 변화됐습니다. 그 사람은 갱단 생활을 청산하고 변화되어 복음을 증거하는 증거자의 삶을 새롭게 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들은 도덕적인 삶으로 나오려고 하는 경향이 있고, 자신의 삶의 업적을 가지고 나오려고 하는 경향이 있고, 내가 양심껏 살았다고 하는 자부심을 가지고 나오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마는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우리들은 자신의 양심을 갖고 나오는 것도 아니요, 자신이 이런 일을 행했다고 하는 업적을 가지고 나온 것도 아니요, 내가 이렇게 도덕적으로 깨끗하게 살았다고 하는 것을 갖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내 죄를 고백하며 잘못을 구하고 용서를 빌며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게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것은 나에게 비록 아무런 공로가 없다 할지라도, 내가 죄밖에 지은 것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들으시고 용서하신다고 하는 믿음으로, 자백하면 용서해 주신다는 확신으로 용서해 주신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드리며 나에게 용서 이후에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을 감사하며, 이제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님이 되셨고 이제는 나의 인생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살아가야 되겠다고 하는 마음을 갖고 새로운 인생을 출발할 때에 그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사회가 미움과 분노와 증오로 덮여가고 있습니다. 원인과 이유를 분석하여 다가올 수 있는 재난을 예방하기 위하여 책임을 추궁하고 정죄하는 과정에서 우리 사회는 모두 피해자가 되어 슬픔의 당사자가 되었고 억울함과 분함과 원망이 가득한 통분하는 사회를 우리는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는 모두 새 생활을 해야 합니다. 나 같은 사람 또는 우리들 모두가 다 용서받았으니 다른 사람도 용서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전에 내가 주님을 알지 못할 때에, 이전에 내가 미혹하는 영을 받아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있었을 때에, 이전에 내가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헛된 것을 믿었던 때에, 때로는 나는 종교가 없었으나 나의 부모님들이 우리들이 오늘 이해하기 어려운 종교를 갖고 있는 분위기 속에서 내가 살아온 나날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나 같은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게 하시고 나 같은 사람에게 교회에 나와 하나님을 알고 그분의 사랑 가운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감사해서 우리는 이제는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것 기억하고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고 말씀하신 것 기억하고 우리는 이제 미움과 허물을 덮고 우리는 사랑으로 이해하고 관용하며 용서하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보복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원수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물며 예수 믿는 우리들이 원수를 사랑하지 않으면 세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5월달 가정의 달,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목회자의 날, 노동자의 날, 서로 사랑하고 존중해주는 좋은 일들이 있는 계절입니다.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는 이들을 위하여 사랑의 선물도 준비하고 나름대로 사랑을 전해주기 위하여 많은 노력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따른 비용도 지출할 것입니다. 그러나 진실한 마음이 담겨지지 않은 사랑의 선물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사랑하세요. 남편 사랑하세요. 아내 사랑하세요. 부모님 사랑하세요. 자녀 사랑하세요. 직원 사랑하세요. 임원 사랑하세요. 종업원 사랑하세요. 사장님 사랑하세요. 교인들 사랑하세요. 목회자 사랑하세요. 우리는 믿음으로 산다면 사랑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하루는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주님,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내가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면 되겠습니까? 7번까지 용서해 주면 될까요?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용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오늘 원망과 미움과 증오가 많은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꼭 사회에 사건이 있어야만 원망, 미움, 증오가 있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 사랑하며 함께 사랑하며 살겠다고 약속한 사람들과의 만남에서도 한순간 사랑이 변하여 미움이 될 때가 있습니다. 존경이 증오로 바뀔 때도 있습니다. 함께 하겠다고 하는 친밀감을 가졌던 사람이 거부하고 등 돌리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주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것, 사랑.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구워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주인에게 구워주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구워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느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고 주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누가 밉습니까? 누구를 증오하십니까? 누구를 원수는 아닐지언정 원수처럼 대하는 분이 있으십니까? 우리 사랑하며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예배당 안에 들어오시면서 여러분 강단의 꽃꽂이를 보셨을 거예요. 저는 강단의 꽃꽂이를 보면서 양편의 바람개비가 색깔이 다르다는 걸 알게 되었죠. 똑같은 모형으로 꽂혀는 있지만 바람개비의 색깔이 양편이 달라요. 여기에서 깊은 뜻을 하나 깨달았습니다. 서로 다름을 이해하자. 서로 다름을 인정하자. 그리고 함께 살자. 이것이 하나님이 진정 우리에게 원하는 거 아닐까요? 우리가 남을 용서한다는 건 내가 하나님 앞에 용서받은 사람으로서 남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삶, 사랑하는 것입니다. 5월뿐만 아니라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우리 모두는 이웃을 사랑하는 귀한 삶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룩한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